우리가 이 프로그램을 정상적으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원래는 일단 이 서버가 있으면 이 서버가 있고 여기 클라이언트가 하나 있고 클라이언트가 또 하나 더 있으면 얘가 제일 처음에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로그인을 하면 서버 쪽에서는 뭐 세션이나 아니면 JWT 토큰 같은 걸 돌려줘서, 얘를 돌려줘서 클라이언트가 그 브라우저에 보면 <coughs> local storage라는 저장 영역이 있거든요. local storage라는 여기에다가 <clears throat> 얘는 쌀, 얘도 마찬가지로 로그인을 먼저 하고 JWT 토큰을 받으면 얘도 브라우저가 있을 거니까 local storage에 얘는 CORS, 이렇게 로그인을 한 상태에서 그러면 이 서버도 이제 인증이 되는 서버여야 되거든요. 그쵸? 인증 서버가 돼야 되겠죠. 서버긴 한데 인증이 가능해야 돼요. 맞죠? 근데 우리는 이 서버 자체를 인증을 안 만들었단 말이에요. 왜 안 만들었냐면 만들 수 없어서 안 만든 게 아니라 지금 우리는 채팅을 할 건데 우리 지금 목적이 SSE 프로토콜을 쓰는 거거든요. 플러스 Flux라는 기술을 쓰는 건데 WebFlux. 이 인증까지 구현하고 하면 되게 프로그램이 복잡해져요. 그래서 개념 잡기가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는 인증 없이 요 부분을 생략했잖아요. 요 부분을. 그러니까 당연히 이게 없겠죠. 그러면 지금 누가 로그인했는지 모르잖아요. 사용자가. 동적이지 않죠. 우리 페이지는 정적인 페이지예요. 이 페이지는. 맞죠? 아주 정적인 페이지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할 거예요. 최초에 로그인 대신에 뭘 할 거냐면 alert, 입력창을 하나 딱 띄워가지고 여기에다가 쌀 넣어서 이 사람이 쌀로 로그인했다고 치고 혹은 CORS에서 CORS로 로그인했다고 치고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간단하게. 이해되시나요? 자, 그리고 우리 채팅을 할 때는 사실 방법이 많아요. 뭐 첫 번째로 봐봐요. 개념 하나만 설명해 줄게요. 맥락을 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해요. 이 채팅을 할 때 우리가 기존 HTTP 프로토콜을 쓰게 되면 HTTP 프로토콜의 목적이 뭐냐면 처음에는 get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뭘 달라는 거죠. 줘. 이렇게 하면 서버가 응 해서 그 데이터를 돌려줘요. 달라고 하면. 그러면 그 데이터를 받은 브라우저는 그 데이터를 이렇게 화면에 뿌리고 통신이 종료되는 stateless 서버를 쓰죠. 상태가 없다는 거예요. 자, 이렇기 때문에 만약에 이 HTTP 프로토콜로 채팅을 하게 된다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브라우저 하나가 있고 브라우저 두 개가 있는데 얘가 얘 둘 다 얘가 이제 얘한테 POST로 채팅 내용을 하나 전송을 했어요. 그럼 DB 하나 쌓이겠죠. 내용이. 얘도 POST로. 그리고 얘가 이제 접속을 한 거예요. 얘가 딱 접속해서 get 요청을 딱 하면 이 채팅 내역이 여기 딱 들어오겠죠. 이 첫 번째 채팅 내역이 여기에. 그리고 얘도 POST로 전송했으니까 동일하게 이렇게 들어와 있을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봐봐요. <clears throat> 자, 얘가 POST로 전송한 거예요. 채팅 내용 하나를. 그러면 두 번째 메시지가 여기 딱 들어갔는데 얘 입장에서는 알 수가 없죠. <clears throat> 왜 알 수가 없냐면 HTTP 프로토콜이니까 선이 끊겼잖아요. 그래서 다시 줘라고 요청을 해야 돼요. 줘. 이렇게 get으로. 근데 어느 타이밍에 줘라고 요청해야 될지 모르겠잖아요. 메시지가 이게 언제 들어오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간헐적으로 1초마다 달라고 계속 요청하는 방식, 1초마다 계속 request 하는 방식, 이걸 polling 방식이라고 해요. Polling. Polling 방식은 굉장히 안 좋겠죠. 왜냐하면 메시지가 2번이 안 들어왔는데도 계속 get으로 줘, 1초 있다가 또 줘, 없으면 안 받겠지만 줘 하다가 언젠가 여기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줘 할 때 딱 1초 있다가 들어오겠죠. 이게 HTTP 프로토콜이에요. 굉장히 불편하죠. 그래서 보통 뭘 쓰냐면 WebSocket을 씁니다. WebSocket. WebSocket을 쓰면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여기 서버가 있는데 얘 클라이언트가 있고 여기 클라이언트가 있으면 <coughs> 얘한테 일단 연결을 하면 양쪽으로 해서 양방향 연결이 돼요.
그리고 연결을 하고 나서 <clears throat> 선을 유지를 합니다. 선을 유지하는 이 기술을 stateful이라고 하죠. 상태가 있다는 거죠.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을 해요. 소켓을. 이렇게 연결을 해놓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거죠. 봐봐요. 선이 안 끊겼으니까 얘가 안녕이라는 메시지를 보내면 서버는 안녕이라는 메시지를 받았으니까 이쪽으로 push해 줄 수 있어요. 안녕 메시지를. 그럼 얘가 안녕 받았겠죠. 이렇게. 그리고 클라이언트는 자기가 썼으니까 자기가 쓴 걸 화면에다가 append만 하면 되겠죠. 자바스크립트로. <laughs> 그 다음 봐봐요. 얘가 반가워라고 메시지를 보내면 반가워 들어왔잖아요. 이 들어온 시점에 서버가 push를 할 수 있어요. 이쪽으로 push. 그럼 여기 들어오겠죠. 반가워라고. 얘는 자기가 보낸 거니까 자바스크립트로 append 하면 돼요. 이게 가능한 게 WebSocket이에요. WebSocket. 근데 지금 우리가 하는 건 이거죠. 우리가 하는 건 뭐냐면 이 서버가 있으면 우리가 하는 SSE 프로토콜은 얘 같은 경우는 이 요청의 선, request의 선과 이 응답의 선, response의 선 두 개를 그대로 유지하는 기술이라면 이 SSE 프로토콜은 이거죠. 이 클라이언트 1이 있고 클라이언트 2가 있으면 최초에 일단 get 요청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애를 get 요청할 거냐면 이 MongoDB가 real time이니까 이 MongoDB에 있는 1, 2 이렇게 해서 안녕, 반가워 이런 데이터가 있었잖아요. 이거를 요청하는 거예요. 그럼 MongoDB가 이거를 골뱅이 tailor pull 요 annotation으로 해서 커서를 열어두고 계속 받는 거죠. 서버가. 받아서 이걸 Flux로 전송을 해줘요. 이 Flux 기술로 전송을 해주는데 봐봐요. 이 흐름이죠. 흐름을 만드는 거죠. 근데 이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봐봐요. 내가 get으로 이렇게 요청했는데 HTTP 요청을 했는데 <laughs> 서버가 HTTP로 응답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안녕 반가워를 딱 받잖아요. 여기서 안녕 반가워 이렇게 응답 받고 나서 선이 끊겨버려요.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응답을 할 때 얘가 이 Flux 응답을 할 때 SSE 프로토콜 응답하는 거예요. Server send event. 이걸 응답하면 어떻게 되냐면 얘 이렇게 됩니다. 이 선만 끊겨요. 그러면 이 response 선은 유지가 되고 있잖아요. 이건 유지되는 거거든요. 얘도 마찬가지겠죠? 얘도 요청을 하고 응답을 받아서 안녕 반가워가 있는 상태에서 이 요청한 선은 끊기지만 이 응답의 선 있잖아요. 요거 얘도 응답의 선, 요거는 SSE 프로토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유지되고 있어요. 그러면 WebSocket이랑 다른 거는 WebSocket은 양쪽으로 다 유지가 되고 있다면 SSE 프로토콜은 response 선만 유지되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봐봐요. 이제 이렇게 할 수 있죠. 클라이언트 1이 POST 요청한 거예요. POST 데이터 한 건에. 그래서 3번에서 hi 이렇게 보냈잖아요. 이렇게 보내면 이 둘 다 어떻게 되냐면 여기 hi가 들어왔기 때문에 tailable 들어왔겠죠. 커서 열렸으니까 데이터가 일로 들어와서 이 응답의 선을 유지하고 있는 쪽으로 그대로 이 hi를 돌려줘요. 그러면 3번 hi, 3번 hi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SSE죠. 얘보다 좋은 건 뭐예요? request 선이 유지되지 않고 있다는 거죠. 되셨나요?